안녕하세요. 우리는 송가인에 대한 모든 뉴스와 정보를 제공하는 송가인 채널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정말 특별합니다. 바로 청와대 대통령 요리사가 송가인을 위해 특별한 요리를 준비한 이야기입니다. 송가인은 이 소식을 듣고 웃지도 울지도 못했다고 하는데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송가인의 매니저에 따르면 어제 저녁 송가인은 서울 시내의 한 고급 한식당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송가인은 짬뽕을 먹고 싶어 찾은 식당이었는데 그곳이 바로 청와대 대통령 요리사가 운영하는 식당이었습니다. 송가인의 등장을 알아본 요리사는 그녀를 위해 직접 요리를 준비했고 음식이 나올 때 직접 나와 인사를 했습니다. 송가인은 요리사가 직접 자신을 위해 요리를 준비했다는 사실에 크게 놀랐고 동시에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요리사는 송가인에게 자신이 그녀의 오랜 팬임을 밝히며 매일 그녀의 노래를 듣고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에 송가인은 큰 감동을 받았고 세상에 이렇게 자신을 사랑해주는 팬들이 많다는 사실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또한 송가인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청와대를 배경으로 한 웹드라마 이렇게 된 이상 청와대로 간다에 대한 글을 올리며 제가 갈 걸 그랬네요 라는 농담을 던졌습니다. 팬들은 이에 대해 왜 안 가셨어요? 다음에는 꼭 가세요 라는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송가인은 최근 광주에서 열린 행사에 참석하며 그녀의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행사장에서 찍은 사진을 올리며 팬들과 소통했습니다. 사진 속 송가인은 환하게 웃으며 그녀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팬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JTBC 예능 프로그램 풍류대장 힙한 소리꾼들의 전쟁에 출연 중이며 국악과 대중음악의 크로스오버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국악의 매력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송가인의 다양한 활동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